안녕하세요. 작업 전 영상 올릴게요. 이게 지금 Ferragamo 어, 체인백인데 어, Ferragamo는 요 리본을 많이 쓰잖아요. 신발에도 그렇고. 근데 지금 보시기에 지금 굉장히 리본 지저분해요. 더럽거든요. 이거 세탁도 안 되고 나가지도 않아요. 이거 세탁해도 클리닝해도 안 되고. 그래서 요거 리본 교체할 거예요. 지금 음, 다른 데 상태가 괜찮네요. 색깔이 연한데 어, 요런데 몸판 가죽 부분이 어, 그래도 깔끔하게 잘 쓰셨어요. 그래도 리본이 이렇게 더러워 가지고 전체적으로 그냥 어, 지저분해 보이네요. 그래서 요 리본을 교체해 드릴 거예요. 요 교체하는 영상도 올릴게요. 지켜봐. 마무리 영상 올릴게요. 음, 봄이랑 여름에 어울리는 이 색인데요. 음, 요 지금 리본이 굉장히 때타가지고 되게 더러웠었거든요. 몸판 가죽 같은 데는 깨끗했는데 리본 때문에 전체적으로 지저분해 보였었어요. 그래서 이 리본을 교체해 드렸어요. 깔끔하죠? 다시 그래서 예쁘게 깔끔하게 들고 다니실 수 있겠네요. 여기 지저분해 보니까 들고 나기 좀 창피하잖아요. 여자분 건데. 아, 그래서 이렇게 교체해 드려 가지고 예쁘게 잘 쓰실 수 있겠네요. 요거 깔끔하죠? 예쁘게 잘 쓰세요.